새해 첫 아침밥은 두부부침. 이렇게 먹을 건데요. 그 모모유 이것도 한번 뿌려서 먹어볼게요. 밥에 먼저 뿌려서 먹어볼게요. 오! 완전 맛있는 참기름 냄새나. 대박. 마늘칩 이런 거 있거든요. 이 부분 한번 먹어보면, 음! 헐. 이거 마늘칩 진짜 맛있다. 음. 그리고 두부에 한번 뿌려볼게요. 두부에 이렇게. 대박. 음. 한국인데 완전 좋아할 맛. 후식으로 이거 먹어볼게요. 고구마 과자. 오, 너무 조금밖에 안 들었다. 제가 우리나라 고구마 과자는 뭐 있지? 오사찌밖에 당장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감자칩 모양인데 고구마 이제 시즈닝이랑 이런 게 뿌려져 있어요. 음, 오사찌랑 완전 다른 결이고 진짜 고구마 칩? 그런 느낌이에요. 감자를 이제 고구마로, 포카칩을 이제 고구마로 만든 느낌? 완전 달달하고 맛있어요. 음. 다음은 이 부르봉 하나랑 이 과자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과자예요. 음, 역시 맛있어. 치즈 그런 냄새가 나는데 샌드 되어 있는 비스킷이에요. 약간 그 맛 나요. 우유 크림 맛.
여러분, 제가 빠르게 피스타치오 스프레드 만들었거든요. 이걸 왜 만들었냐? 바로 이걸 사왔기 때문이죠. 메가에서 요거 젤라또 사왔거든요. 여기에 피초 스프레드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왔습니다. 카다이프를 적당히. 아, 너무 맛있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맛있겠죠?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초코쉘, 초코링, 피스타치오. 음, 맛있는데? 음. 요거트랑도 잘 어울린다, 피스타치오가. 이렇게. 음. 찰떡 안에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거 알죠? 카다이프를 이런 느낌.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음, 피스타치오가 맛있으니까 뭘 해도 맛있는 느낌? 너무 맛있는데? 음. 이거 키링 정리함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딱 봐도 작아 보이죠, 엄청. 몇 개 안 넣으면 바로 끝날 것 같은 그런 크기인데 이게, 이게 다 들어가? 길이도 안 맞는데? 그래도 어쨌든 한번 해보자. 이게 될까? 한번 걸어볼게요. 엥? 개반데? 이게 맞아? 세 개 넣으니까 끝이 나는데? 이거 말고 그 피규어 보관함 있거든요? 아, 그걸 샀어야 되는데. 그게 하필 오늘 딱 안 보여가지고. 음, 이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세 개 넣으니까 끝이 났거든요?
킹받네. 나머지는 그냥 위에 올려놓을까? 아니면 큰 걸 살까? 그리고 저 예전부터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여기에 비즈들 넣어서 한번 만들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열리는 키링인데 여기 비즈들 제가 갖고 있는 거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이 하트 대충 몇 개 넣어줄게요. 잘 보이진 않지만, 그리고 이거 구슬 하트, 흰색 비즈. 근데 이게 좀 섞여야 이쁠 것 같아서 사이사이 섞어줄게요. 섞어서 이렇게 넣어주고, 이거 별도 하나 넣어줄까요? 이게 이것도 넣어줄게요. 헉! 이쁜 것 같은데? 이거 보이나요? 이니셜 비즈도 하나 넣어줄까요? 이니셜은 그냥 내 마음대로. 더 넣을까 말까 고민되네. 일단 이 정도 채워줬고 한번 닫아볼게요. 귀여운데? 근데 가방에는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 소리가 나요. 움직일 때마다. 킹받네 또. 어쨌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근데 봐봐요. 이렇게 아까 많이 비었네? 꽉 채우면 소리가 안 날라나? 하트를 더 넣어야겠어. 어, 그래도 꽉 차니까 소리가 좀 덜 난다. 이걸 가방에 달고 다닐 수 있을까 내가? 귀여운 키티 키링 완성. 배가 막 고픈 건 아닌데 출출해져서 이른 저녁으로 강개밥 했거든요. 강개밥. 사실 이걸 먹어보고 싶어서 했어요. 이거 뿌려 먹을 거거든요. 마늘깨? 이거를 밥 위에다 뿌리면 낭낭하게 뿌려주고 이런 느낌? 한번 먹어볼게요. 간장이 많아 보이는데 음! 헐. 이거 마늘 감칠맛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아니 이거 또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이거? 한 번 더 먹을까? 저녁에? 단개밥에 마늘깨랑 그 마늘 후레이크, 고추기름 요렇게. 음. 와, 미쳤다 그냥. 와, 진짜 이대로면 두 그릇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는데? 내가 벌써 거의 다 먹어가는데 어떡해? 아껴 먹어야겠다. 음, 라스트. 아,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어. 우선 검정색, 보라색, 남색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오늘 날짜부터 쓰고 이것도 쓰면 좋을 것 같아요. 형광펜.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한번 꾸준히 해볼 생각입니다. 일기 작성도 한번 새로 시작해보려고요. 작년에 뭐 아이패드도 쓰고 여기도 잠깐 쓰긴 했는데 쓰다가 이렇게 또 많이 멈춰가지고 올해는 이제 꾸준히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일단 작년 한 해 먼저 돌아보면서 느꼈던 점이나 감정들을 써보고 올해 또 목표를 한번 작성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며 한번 작성해볼게요.
이렇게 올해 목표는 간단하게 한번 작성해봤어요. 지킬 수 있을 것 같은 것들로. 일단은, 일단은 이거.
이거를 꼭 하고 싶어요. 상반기. 운동도 습관을 만들면 좋을 것 같고, 건강도 제가 막 그렇게 나쁘게 먹진 않는데 그래도 이제 과자나 뭐 군것질 줄이고 건강식 위주로 먹고, 하고 싶은 공부, 뭐 언어나 음, 다른 거 뭐 한번 찾아서 생각해보고 이제 일기 꾸준히 쓰기. 일단 이렇게 다섯 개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오랜만에 알리올리오 하려고 마늘이랑 새우 이렇게 볶고 있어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치즈가루가 없는 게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양이 좀 많아가지고 좀 냉동하려고 덜어놨어요. 키링 정리 완. 근데 이거 좀 너무 작아서 이거 못 먹는 것도 꽤 있거든요. 이거 제가 성수 가서 직접 만든 건데 이쁘지 않아요? 제가 직접 커스텀해서 만든 거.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언니가 준 거. 계속 배가 뭔가 허해가지고 컵누들 오늘 이거 열라면 맛 사왔거든요. 이거 진짜 마지막으로 먹고 끝내겠습니다. 아직 이십사 시간이 안 됐긴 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어제 저녁에 해가지고. <gasps> 맛있을까? 한번 퍼볼게요. 오, 다 된 것 같기도 하고. 헉! 에이스가 이렇게 빵처럼 된 것 같거든요.
음! 헐, 왜 치즈케이크 맛이 남? 대박. 맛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에이스 녹은 거. 저 반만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어요. 또 해먹을까 봐요. 방금 다이소 갔다가 이것저것 사왔는데요. 이거 치약 다 써서 이번에 약간 레트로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거랑 이것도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 이것도 먹어보고 싶어서 샀고, 이건 두쫀쿠 재료. 이거는 그 치즈크림에 딸기잼 같이 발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고, 그 바게트에 발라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 드라이 전에 발라서 열 보호하는 거. 근데 주둥이 왜 이렇게 길어요? 나 이렇게 긴 거 처음 봤어요. 왜 이러지? 초콜릿 중탕한 다음에 이거 스프레드 넣어줄게요. 여기에 카다이프. 한 진짜 초미니 한 입 크기로 한 아홉 개 정도 만들 생각이거든요. 저희 회사 동료들 나눠주려고 이렇게 진짜 한 입 크기씩 만들어 보려고요. 요렇게 만들었고요. 이거 냉장고에 조금 굳혀서 다시 말아볼게요. 불에 버터 녹이고 마시멜로를 넣어줘요. 그리고 이게 약불에 은근하게 녹여줄게요. 이렇게 어느 정도 형체가 없을 정도로 녹았으면 코코아 파우더, 코코아 가루, 반죽을 부어주세요. 조금만 식혀가지고.
이거 코코아
여러분, 이렇게 초미니 한입 크기 두쫀쿠 완성했습니다. 포장 한번 해볼게요. 포장 다 했고 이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아침에 가져갈게요. 너무 힘들었다. 저녁으로는 바게트에 크림치즈랑 딸기잼 발라 먹을 거예요. 이렇게. 너무 맛있다 진짜. 음.